자, 계속해서 상담을 이어가 볼게요. 이번엔 또 어떤 종목인가요?
아, 제가 방송을 할 때마다 자꾸 이슈가 나오고 문의가 들어오는 와이지 엔터입니다.
네. 어, 네. 이 종목 뭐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 어떻게 되신다고 하시나요?
오월 이십칠일 날 이만 구천오백 원 매수가의 비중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상담 종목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룹 <clears throat> 아이콘의 소속 가수인 비아이가 마약 의혹을 받으면서 어제 오늘 연일 시끄러운 좀 상황이 계속되고 있죠.
그쵸.
근데 이게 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말씀들 많이 쓰시는데 와이지 엔터의 악재는 어디가 끝인지 잘 모르겠단 말이죠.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데 어제 주가가 좀 많이 내려왔어요.
네, 그쵸. 네.
함께 보실까요, 좀? 네.
제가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 어, 끼리끼리 논다, 아, 이런 얘기들을 하시고, 어, 승리 문제도 마찬가지고, 승리가 도대체 어디서 배웠을까?
네. 네. 음, 음,
나보다 어린애가. 근데 저렇게 클럽이나 마약 왔다 갔다 하고 뭐 이상한 카톡방 만들고 이런 것들 다 어디서 배웠을까?
네. 음흠.
어, 원래 다 주변에서 가르쳐주거든요. 우리 애는 착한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이런 경우들 많잖아요.
네.
그래서 어제 이제 비와이가, 어, 비와이가 솔직히 전 누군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 사랑을 했다, 뭐 그,
비아이라고 해야 돼요. 비와이라는 래퍼가 있거든요.
아, 또 떨어, 또, 또, 또 있습니까?
네, 비와이라는 분이 있고 이분은 아이콘의 소속 가수인 비아이.
아, 아이콘을 내가 아는, 아이콘 들어본 것 같은데, 예.
네, 그 노래도 있어요. 뭐 사랑을 했다 그 노래 부르신 아, 아시죠?
아, 그것만 압니다.
아, 네. 그거 아시면 네, 다행입니다.
사랑을 했다만 압니다. 아, <laughs> 그것만 압니다.
<laughs> 네.
어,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저는 계속 이제 뉴스가 나올, 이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계속 와이지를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은, 최근엔 반, 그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반등시 매도 의견을 드렸었던 걸로 기억이 되고, 실제로 반등을 줬거든요.
아, 이제 그 소속 가수입니다. 네. 음. 음, 네네. 음.
아주 약한 반등이지만 반등을 줬어요.
네네.
왜냐하면 조금 판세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와이지를 여러 번 다뤘는데 판세가 조금 달, 바뀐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제가 말씀드릴 때, 처음 말씀드릴 때 반등 줄 거다, 이 정도는 덮고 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그래서 실제 반등 줬잖아요.
그쵸. 음. 네. 음.
그 다음에는 말씀드렸을 때 지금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부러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 당시에는 김학의부터 여러 정치인들이 걸렸기 때문에 결국은 연예인 팔아가지고 나, 내 뉴스 덮겠다라는 어, 생각들을 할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큰 이슈가 될 거고, 진짜 정준영부터 다 잡혀 들어갔잖아요.
그쵸. 음. 네. 그쵸. 음. 그쵸.
근데 지금 시기는 일단 승리가 안 잡혀 들어가고 있고, 어, 현석이 형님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성매매 의혹도 좀 불거지고 있고, 그때 뭐 같이 참, 자리에 참석했고, 뭐 싸이 소개로 참석했, 싸이도 참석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흐지부지 돼가고 있거든요.
네. 음. 네네.
흐지부지 되고 있다는 얘기는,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판때기에 어, 얽혀 있는 사람이 엄청 많구나, 어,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쵸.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연예인 개인의 일탈의 문제들, 예를 들어서 정준영이나 이런 거는 연예인들끼리 했던 일탈이고, 예를 들어서 성매매 건이나 뭐 승리 건이나 마약 건이나 이런 게 예를 들어서 황하나 씨만 해도 남양유업의 외손녀인가?
음. 네.
그렇잖아요.
그쵸.
대기업이 엮여 있는 문제고, 과연 이런 대기업들, 그 연예인들과의 주변 사생활에 어, 정치인과 경제인과 언론인들이 안 엮여 있느냐라고 하면 그걸 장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은 그렇지 않았으면은 벌써 뭐 이미 승리도 구속되고 양현석도 이미 뭐 조사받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네네. 네. 음. 음, 음.
경찰도 많이 엮여 있을 것이고 검사들도 엮여 있겠죠. 그러니까 너무 판이, 판대가 큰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보기에는.
음, 음.
판대가 커서 오히려 지금은 어, 비교적 안전한 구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어제 비아이가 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어. 네. 빠르게 그룹 탈퇴를 선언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마약건이 한번 터졌고 예전에 급락을 맞았었으니까 이번에도 급락이 나오지 않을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서 막 십 퍼센트씩 떡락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생각외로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음.
이렇게 많이 빠졌다고 이제 시장에서 판단을 하는 건데, 그리고 이슈도 이제 이게 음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네.
이슈는 그러니까 이슈로 덮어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예전에 이제 세월호가 처음 사건이 터졌을 때 박근혜 정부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어. 음.
뭐 그 네 시간이 어디 갔느냐, 뭐 이거 구조를 하고 있는 거냐, 뭐 오 분도 나왔고, 그 당시에 저도, 저도 기억하는 건데 전원 생존 뉴스가 나왔다가 어 그다음에 뉴스가 번복이 됐는데, 근데 이거를 정권에 대해서 손가락질을 하니까 제가 뭐 들은 바에 의하면은 사실 다른 이슈를 돌리기가 힘드니까 연예인 그 당시에도 좀 몇 개 터졌었는데 덮이지가 않으니까 결국은 계속 세월호만 하는 거예요.
그쵸. 음. 음. 어, 네네. 맞아요. 네네. 음. 어.
그러면은 어 이게 뉴스에 계속 노출이 되면은 이게 둔감해지거든요.
타격이 좀 둔감해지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뉴스를 뉴스로 같은 뉴스로 덮는 전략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 와이지 건도 너무 많은 이슈들이 터지니까 오히려 우리들이 이슈에 좀 둔감한 게 아닌가.
음. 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음, 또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역시나 어, 그럴 줄 알았어.
음.
이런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해서 오히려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이슈 나왔을 때는 반등을 준다 그랬고 그 다음에는 떡락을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반등을 한번 줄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네. 네.
있다고 보기 때문에 반등 시 매도 의견을 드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 네네. 네.
이제 엔터주를 음, 접근하실 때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저는 엔터주를 잘 접근 안 해요.
네.
방탄 관련주나 좀 접근을 하지 접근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가 에스엠 연예인들은 좀 봤는데 차 사이트를 한번 보면은 에스엠 연예인들은 좀 봤는데 우리가 이제 와이지 연예인들도 한번 보면은 와이지는 한 번도 안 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생각 보니까 아티스트라고 있는데 여기서 본인들이 봤을 때 어, 잘 나가겠다 싶은 연예인들이 많으면 어, 일단 여-, 현석이 형님은 뭐 지금 뭐 춤출 건 아니고 빅뱅 쉽지 않고 위너가 송민호 있는데 아닌가요?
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신서유기 나온 그 친구가 있는 데이기 때문에 송민호는 압니다.
맞아요. 어, 네.
아이콘 잘 모르고 블랙핑크 잘 압니다.
어, 네.
네. 아, 그럼요.
아시는군요. 네.
악동 뮤지션 좋아하고요.
네.
어, 그 다음에는 지누션이 누, 뭐, 뭐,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하이. 네.
지누션 잭, 뭐, 뭡니까? 이 친구는 잘 모르는 젝스키스 아닌가요?
어,
아니, 어, 누군지 모르겠네요.
어, 네.
어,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어, 뒤에 다 똑같이 빅뱅 멤버들이고요.
도움이 되지 못해 <laughs> 죄송합니다.
어, 뭐 저기, 아, 그 저도 뭐 앵커님께 뭐 크게 바라, 바라고 있지 않습니다.
젝스키스 맞답니다. 네.
<laughs> 바라고 있지 않고요.
아, 왜 바라세요?
<laughs> 바라고 있지 않고요.
공부할게요. 네.
그래서 연예인들 라인업을 좀 보시고, 특히 엔터주 하실 때는 사이트 한번 안 들어가, 사이트 들어가면 다 알거든요.
네. 어, 네. 그쵸.
액터를 한번 보면은, 어, 이, 임애진 누님 계시고, 어, 제가 참 어렸을 때 정말 미인이셨는데, 어, 김희애 누님 계시고, 그 다음에, 어, 최지우 누나 계시네요.
음, 네.
어, 그리고 제 좋아하는 차승원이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잘 모르겠습니다. 아, 김새론이 있네요. 아, 낚시 잘하는 언니, 어, 계시고,
어, 어, 네. 어, 정말 많은 뭐 가수와 배우분들을, 네, 보유하고 계시네요.
예, 유명한 분들 많이 계시네요. 저는 이제 사실 드라마나 영화 잘 안 봐서 도시어부 나왔을 때 이제 김새론 씨가 나온 걸 봤는데, 아, 잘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어, 그래서 팬이 됐어요.
오, 아, 네, 그렇군요.
아, 근데 이십 년만 젊었어도 그랬을 텐데.
네? 사과하세요.
<laughs> 어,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연예인 라인업들을 보시면서 최소한 예를 들어서 실적이 좋을 거야 기대를 하실 거면은 어떤 배우들이 있는지, 어떤 가-, 뮤지션들이 있는지 정도 아셔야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그 정도는 특히 엔터주 접근하실 때 다 사이트에 공개돼 있으니까 보시면서 접근하시고, 내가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저가인데 많이 내려왔는데 지금 좀 사야 된다라고 낙폭 과대로 사지 마시고, 만약에 접근을 하시더라도 낙폭 과대로 사지 마시고, 내가 블랙핑크 노래를 들어봤는데 정말 좋더라, 어, 붐바야 좋더라, 뭐 이런 거라든지, 뭐 다른 뭐 송민호가 난 좋아, 뭐 나는 저기 뭐 어디냐 강식당 가봤는데 국수가 맛있더라, 뭐 이랬으면은 어, 접근해볼만 하죠.
음, 네. 음, 네. 어, 어, 음, 어, 네네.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도 보면은 엔터주에서 돈 버는 사람들은 어, 팬심으로 사서 그게 나중에 돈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렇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기에 엔터주에 접근하는 것도 쉽지 않고 반, 오히려 반등 시에 빠져나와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네.
근데 만약에 와이지가 이 점, 이 지점 그 현재 어, 들어가신, 들어가신 지점도 사실은 들어가신 타점도 정말 저는 이건 결과적으로는 수익권이신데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네. 음, 네. 오,
결과적으로는 수익권이신데 지금 장대 음봉 터진 날에 거래량도 쏟아지는 장대 음봉 터진 날에 들어가신 거거든요. 이제 급락이 나오니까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신 건데, 예를 들어서 이날이 아니고 이틀 후에 양봉 살짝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가셨으면 그, 그 가격이 그 가격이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 가격이 그 가격인데 차라리 이 정도 지금 오월 이십칠일 날 이제 장대 음봉 때 사셨는데 오월 이십구일 날 양봉 살짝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갔으면 오히려 인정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장대 음봉에 들어가시는 거는 되게 위험한 매매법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매매는 하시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네네.
예를 들면 우리가 자주 말씀드리던 코오롱 같은 경우에 떡락했던 종목들 보면 떡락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추가로 떡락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반등을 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예측 매매를 하기 좀 어려운 구간이에요. 리스크도 너무 크고 그런 측면에서 어, 오래 갖고 가시기 힘들어요.
음, 음,
반등을 주면 일단 빠져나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반등 시 매도 의견과 함께 손절가는 어차피 많이 물리셨으니까 어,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이만 팔천 원 정도 가격이면은 대략 한 이 정도 가격대는 잡고 음, 접근 대응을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네. 음, 어, 네네. 음.
어차피 뭐 지금 삼만 천 원이기 때문에 어, 이만 팔, 이만 팔천 원 정도면 전저점 레벨이거든요. 말씀드렸던 이 라인에서 바로 직전 저점 레벨이기 때문에 만약 여기도 지지가 안 되면 추가 하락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여기서 쌍바닥이 나와서 돌릴 수도 있는데 돌려도 위에 매물대가 크니까 이 정도까지 갔다가 뭐 부러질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 이 자리가 부러지면은 그냥 하락 패턴이니까 그래서 손절가 이만 팔천 원 정도만 잡으시고 반등 시에는 매도를 하셔라.
음. 음. 네.
<clears throat> 왜냐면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우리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예술 여기서 갑자기 <clears throat> 블랙핑크 얘기가 딱 나온다.
어, 그쵸.
제일 어떻게 보면 핫하고 제일 돈 많이 벌어줄 그룹인데 거기서 누가 누가 카더라, 어 그랬다더라, 어 이랬다더라 하면은 그때부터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자, 저도 비아이가 누군지 모르는데 어, 투자자들도 투자자들 나이대들이 좀 있으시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어, 잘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으로 사 퍼센트밖에 안 빠지는 걸 보고 뭐, 뭐 있겠지, 뭐 아이콘은 이거 클릭하는 것이 아이콘 아니요?
네. 네네.
막 이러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이구. 네.
근데 블랙핑크가 만약에 <clears throat> 부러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는 이런 종목은 오래 갖고 하는 건 아니다.
음. 네.
반등식에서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자, 두 번째 종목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는 반등 시 매도 의견과 함께 손절가는 이만 팔천 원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